직접 판을 구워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판 위에 전을 <laughs> 굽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다 잘게 부셔버리겠어. 안녕하세요, 조소현입니다. 추석인데 추석이면은 또 음식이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색하냐. 저는 항상 먹는 음식들이 있어요. 뭐 갈비찜도 있고 나물도 있고 전도 있고 한데 오늘은 시간이 좀 많이 없어서 모듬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마음으로는 다 할 예정이지만 그래도 시간을 봐서 원래 대충 먹는 건 없어요. 추석도 그렇고 설도 그렇고 해먹는 거면 맛있게 해먹자 약간 판을 벌이는 스타일이라 오늘도 한번 판을 벌이려고 합니다. 추석 날에 맞춰서 맨유랑 경기가 있어요. 남자 경기장 거기서 하는데 먹방을 엄청 많이 다 먹는 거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이제 경기가 얼마 안 남아서 기름진 음식은 좀 먹기가 좀 그래가지고 다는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냥 가볍게 몇 개만? <laughs> 먹방 나 자신 있는데, 나 잘 먹는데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안타깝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꼬치전부터 시작해볼게요. 오늘은 꼬치가 없는 관계로 김으로 말아서 하려고 합니다. 근데 당연히 있지요. 잘라져 있는 게 있어서 그걸로 샀어요. 자르지 않아도 되고 만들기도 편하니까. 아, 근데 너무 자잘한 게 많다. 오! 색깔 이쁜 것 봐. 역시 꼬치는 색깔이지. 한 장만 있으면 되려나? 얇게 가운데만 하겠네. 가위 잘라야지. 이게 낫겠어. 꼬치전은 참 쉬운데 동그랑땡도 쉽긴 한데 확실히 우리나라 음식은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게 이렇게 해서 파 집어넣고 소시지 하고 이렇게 해서 말아가지고. 근데 이거 좀 높은 것 같기도 하다. 물 묻혀서 주라고 그랬는데 원래.
물이 필요해. 아, 이거 너무 큰가? 반 잘라야 되나? 반 잘라야 될 수도 있겠는데? 아, 왜 이렇게 다 똥땡이야. 에이, 좋아. 오, 이번엔 좀 나쁘지 않았어. 좋아, 나쁘지 않아. 오, 딱 묶였어. 뭐 만드는 거는 많이 안 나온대요. <laughs> 먹는 걸 위주로 먹방 찍으라고 나보고. 나도 먹방 찍고 싶은데 경기가 코앞인데 어떡하라는 거야? 짜잔! 오, 그냥 먹고 싶다. 빨리 붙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, 넥스트! 동그랑땡이에요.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깨주고 싶은데. 두부가 원래 쓰던 두부가 아니어서 좀 딱딱해요. 손이 너무 많이 가. 동그랑땡. 물안경이라도 쓸 걸 그랬나봐. 너무 매운데? 다질 게 너무 많은데? 스트레스 풀기. 아, 근데 팔이 너무 아프다. 이거 얼마 나가지도 않는다 그랬는데 먹는 건 20분만 찍어도 된다 그랬는데 원래는 다 먹을 때까지 찍으라 그랬는데 <laughs> 기름져가지고 못 뛴단 말이야. <laughs> 너무 많이 먹으면 몸이 무거워져서 진짜 먹는 걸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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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고 있답니다. 자르는 거 보면 힐링 되겠는데? 내 얼굴은 나오지도 않아. 이따 먹을 때 나올 거예요. 나오라고 했어. 이제 양파만 다지면 돼요. 우리나라 음식은 항상 대충대충이 없어. 뭔가 정성이 들어가야 돼. 근데 꼭 정성이 안 들어가면은 맛이 없더라고요. 짠! 양념도 다 집어넣었고요. 동그랑땡이랑 꼬치전 지금 먹으러 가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먹방을 보여주겠어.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아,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. 맛있겠죠? 이렇게 한번 먹는 걸 보여드리려고. 아, 뭐부터 먹지? 너무 많은데? <laughs> 일단 동그랑땡 먼저 만들어야겠네요. 손에 묻히기가 싫어서. 오, 뭔가 모양이 나오는 것 같죠? 밀가루가 먼저였나? 밀가루가 먼저겠지? 먼저길 바라며. <laughs> 먼저길 바라며. 올려! 오! 한 3개는 올려야 되지 않을까? 뒤집어야 돼. 쭉 누르면 모양이 나오겠죠? 맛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건 좀 이따 해야 되겠다. 오! 잘하고 있어, 나. 아, 잘하고 있어, 아주. 좋아, 좋아. 오! <laughs> 익었겠죠? 안 익었으면 어떡하지? 먹을까? 안 익었나?
혹시 몰라서 더 익혀볼게요. 혹시 모르니까. 너무 바빠. 전도 뒤집어야 되고. 괜히 이렇게 한다 그랬어. 짠. 폼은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. 아, 뜨거울 것 같은데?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아하. 아하. 너무 없어. 아, 뭐야. 어? 너무 뜨거워요. 맛있어요. 뻥 아니고 맛있다. <laughs> 말도 안 돼. 가운데만 떼. 떼놔야 되겠어, 사이드로. 이렇게.
야무지게 먹어.
깨끗. 다음 타자. 그러니까. 아, 뜨거워, 씨. 사람들 초대해서 한번 시식할 수 있도록 해보고 싶어요, 진짜로. 고기는 라스트 하나만. 전 다 먹어서 친구 나눠줄래요. 이거 익었을까? 익었네. 먹어보자. 익은 거겠지? 익었어야 돼. 맛있네. 사실 여기에도 국수가 좀 들어가 있긴 해요. 그래서 덜 익게 한 것도 있는데 얘는 그냥 끝. 난 한국인이야. <laughs> 난 역시 한국인이었어. 나 내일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. 산책을 해야겠는데? 먹고 움직여야 돼, 진짜. 아, 갑자기 현타 왔어. <laughs> 하지만 일단 맛있게 먹는 걸로.
나중에 이제 뭐 경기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겠지만 뭐 영국으로 만약에 놀러 오시거나 뭐 한다면 뭐 남자 경기도 당연히 보러 갈 수 있겠지만 여자 경기도 보러 오면 나름 재밌다. 끝내기 전에 말이 너무 많아졌네요. <laughs> 뭐 여튼 <laughs> 뭐 축구 얘기하면 항상 이렇게 진지해요. 그래서 저도 진지충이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갖고 안 듣고 싶은데 축구 얘기만 하면 이렇게 진지해진답니다. 아무튼 저는 이렇게 추석 요리 뭐 갈비찜, 고추장, 고추전, 동그랑땡 뭐 만들어서 먹어봤습니다. 추석인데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다들 소원 많이 비시고 앞으로도 제 유튜브 조소현 88번 길 맞나? <laughs> 맞지? 조소현 88번 길 맞아 맞아 맞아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아, 자꾸 헷갈려. <laughs> 저의 채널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재밌게 봐주셨다고 하면 되게 좋고 재밌게 앞으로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바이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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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